안녕하십니까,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. 오늘서부터 혼자 자극에 특별하게 빠져있는 분들의 병적인 상황, 또 그런 후유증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데요. 제가 그 물리학적인 용어를 한번 설명을 한 적이 있죠. 오르가즘의 강도를 우리가 속도와 압력으로 빠져있다, 이런 혼자 자극에 빠진 분들이요. 그래서 O는 브이피다라고 하는 우리 오르가즘 교과서에 제가 이제 공식을 제안한 바가 있는데, 제가 이제 처음 이 혼자 자극에 특별히 빠져 있는 분들을 설명할 때 옛날 얘기를 하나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제가 처음 전공의를 시작할 때 저희 대학병원에 음, 지하특검이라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는 어, 비뇨기과 전체 검사를 다 이렇게 종합해서 하는 공간인데, 이제 상급 레지던트가 되면 이제 거기 근무를 하는데, 어느 날 이제 이 지하특검에 근무하는 이제 상급 레지던트를 저희가 지하특검 레지던트라고 그러는데, 요즘에 특검하면 그 뭐 특별검사제도 그 하는 변호사이잖아요. 하여간 저도 저 특검 출신입니다. <laughs> 지하특검. 근데 그 지하특검에 근무할 때 그 외래 진료실에서 에스오에스가 왔어요. 이거 뭐 큰일 났대요. 뭐냐 그랬더니 정액 검사하러 핑크룸에 들어간 환자가 나오지 않는다. 한 시간. <laughs> 그래서 가보니까 이 사람이 이제 손으로 혼자 자극을 못하는 분이에요. 뭐 이렇게 구부려 놓고 허벅지로 이렇게 하는데 손을 갖다 대면 이제 자극이 안 되니까 뭐 검사실이 엉망이 되고 결국은 정액 검사 못했죠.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바이브레이터 사용하고 이제 해결은 해드렸지만, 그때서부터 저도 그 좋은 경험이 돼서 이제 성상담을 할 때 그 어떤 다양한 그런 기준을 받아들일 수가 있었고, 또 그걸 공부해 보니까 비뇨기과 진료실은 아, 익스트림, 그러니까 정상적이지 않은 분들을 상담을 많이 하니까 굉장히 많습니다. 이제 이런 특이한 어, 도대체 기준이 뭔가. 그래서 우리 성의학 학회에서의 그 팔라만의 기준은 그 이제 성의학 교과서에 나오는 이야기는 일 번은 아주 지나친 성적인 자극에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빠져 있을 때, 이건 빈도적으로 봤을 때 심한 기준으로 삼을 수 있다. 그게 일 번이고요. 두 번째가 어, 특이한 자위행위, idiosyncratic masturbation이라고 하는 요 단어는, 성의학 용어는 정의가 그 성상대자가 재현할 수 없는 성적인 자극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세 번째가 어, 성적인 행위를 할 때 머릿속에 그 사람의 성적인 공상과 환상이 적정한가. 요 세 가지를 상담할 때 처음 파악을 해야 그 사람의 오르가즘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다. 이게 이제 성의학 교과서에 나오는 이야기인데, 제가 제 그 오르가즘 책에 에, 그, 그 오르가즘의 강도를 브이피, O는 브이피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기술한 내용은 이 사람의 성적인 인사이트, 성적인 가치관과 성숙도를 반드시 파악을 해야 성상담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 네 가지를 기준으로 이 사람의 성적인 혼자 자극, 그다음에 성적인 가치관의 적정성을 평가를 합니다. 제가 이, 이 성상담을 시작을 할 때 그 처음에 이제 의과대학 교수를 할 때 그 저희 과를 실습을 도는 학생들한테 이야기했었던 성교육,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비뇨기과를 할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 아니니까 제가 성상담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 내과 선생님들은 검사치에 정상 비정상이 있고, 외과적인 수술은 해부학적 구조에 여러분이 배운 정상과 비정상이 있는데 그 기준으로 우리가 치료를 하는데, 성의학은 해보니까 이 뭐가 정상이고 비정상인지가 그 사람에 달려있는 거 아니냐. 그런데 이제 그런 가치 기준과 상담 기준을 여러분은 이제 의사가 됐을 때 임상의사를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의 성상담에 준하는 개인적인 상담을 하게 되는 임상의사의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, 그때 여러분의 가치 기준에서 상담을 하지 말고 반드시 환자의 눈높이에서 상담을 하면 좋겠다, 이런 얘기를 제가 막 강조한 적이 있어요. 왜냐하면 그때 제가 이제 젊은 교수인데 뭐 학생들한테 이게 너무 중요한 거나 이제 생각이 들어서 막 얘기를 했었죠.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린 다음서부터 어 제가 임상적으로 경험한 많은 특이한 환자들을 설명을 할 건데요. 다음 시간서부터는 아버지와 아들이 공유할 수 있는 특이한 혼자 자극서부터, 그리고 정말 어, 심한 성기능 장애를 동반한 어, 혼자 자극, 성적 자극 환자까지 한번 어, 임상 사례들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.